반갑습니다. 첫 번째 발제를 맡은 동명기술공단 백기영 전무입니다. 선도지구 공모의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도지구 공모의 개요입니다. 신청서는 공고일 기준으로 제출 서류에 맞도록 작성하여야 합니다. 대상은 분당 신도시 공동주택 중 아파트와 연립주택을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일반 상업이라든지 근린상업지역은 어, 이번 구역에서는 제외되었습니다. 제출 서류 접수 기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 오 일간이며 선정 물량은 팔천 호 플러스 사천 호 내외, 총 만 이천 호 내외로 어, 선정할 계획입니다. 선정 방법은 평가 기준에 따른 고득점 순으로 선정하며 공동주택 유형 등으로 안배라, 안배가 가능한 사항입니다. 공모 절차는 유월 이십오일 공모 공고를 시작으로 구월 이십삼일부터 신청서 접수, 시월 중에 평가를 거친 후 국토부와 협의하여 십일월 중으로 선도지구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정비 기본계획 수립 시 이번 선도지, 선도지구 물량을 포함하여 단계별로 물량을 배정하고 선도지구 지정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특별정비구역이 지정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구역 설정 기준에 따라 이십오 미터 이상 도로와 동경계, 그리고 주택 유형 및 하천 경계를 기준으로 작성한 선도지구 대상구역 안입니다. 빨간색 경계는 기초구역으로 총 오십팔 개소이며 파란색 경계는 소규모 단지로 아홉 개소입니다. 모든 기초구역은 단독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소규모 단지 중에서도 이백 세대 이상 또는 부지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인 구역은 단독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백 세대 미만이면서 일만 제곱미터 미만인 구역은 단독 신청이 불가하며 인접한 기초구역과 결합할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대상 구역의 총괄표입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일 번부터 오십팔 번까지가 기초구역이며 파란색으로 표시된 일 번에서 구 번까지가 소규모 단지입니다. 다음은 특별법의 취지를 고려한 통합 재건축 기본구상 예시도입니다. 예시도는 시행령을 기준으로 검토한 기본구상안이며 도로 등으로 구획된 네 개의 주택단지를 하나의 주택단지로 통합하여 계획한 예시도입니다. 다음으로 구역별 분할 및 통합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에 하천 또는 이십오 미터 이상 도로로 분리되어 있는 공동주택단지는 하나의 기초구역으로 합-, 통합이 가능한 사항입니다. 하지만 하천과 차도 두 개가 중복되어서 분리된 구역은 통합이 불가능합니다. 공동주택과 접한 근린상업지역은 구역 정형화 측면에서 통합이 가능하며 이십오 미터 내에 위치한 모든 근린상업지역을 포함해서 통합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분할에 대한 예시인데 도로를 포함한 기초구역 내에 접한 근린상업지역을 통합할 경우 전체 통합도 가능하며 근린상업지역을 통합한 이후에 도로를 경계로 공동주택 분란, 공동주택을 분리하는 것도 가능한 예시입니다. 소규모 단지, 단지 중 단독 신청이 불가능한 이백 세대 미만이면서 일만 제곱미터 미만인 단지는 에스 일, 이, 육 총 세 개의 단지이며 이 경우는 단독으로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킬로미터 이내에 기초구역과 결합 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소규모 단지를 결합한 기초구역에는 평가 기준상 인센티브 이 점이 부여됩니다. 다음은 이백 세대 이상 또는 일만 제곱미터 이상인 에스 삼, 사, 오, 칠, 팔, 구 구역은 단독으로 신청이 가능하지만 기초구역으로 결합하여 신청할 시 평가 기준상 인센티브 일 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선도지구로 신청이 가능한 경우를 시뮬레이션한 자료입니다. 공모 신청 조건은 구역 내 전체 토지 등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받은, 동의를 받고 구역 내 공동주택 단지별로 별도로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모두 충족하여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상가를 포함할 경우 상가 소유자의 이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추가로 받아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동의율 산정 시 동의자 수는 소유권을 공유하는 경우, 일 인이 둘 이상의 소유권을 경-, 소유권을 경유하는 경우, 세 번째 둘 이상의 소유권과 구분 소유권 공유자가 동일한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는 대표 일 인만 산정됩니다. 상가 동의율은 공모 신청 조건으로만 산정하며 평가 기준 중 주민 동의 여부에는 표한, 포함되지 않습니다. 동의 방법은 서면 동의서를 작성 후 지장 날인과 신분증명서 사본을 제출하여야 인정이 됩니다. 기초구역에서 제외된 공동주택은 리모델링 일곱 개 단지와 임-, 공공임대주택 네 개 단지입니다. 동의서를 작성하여 제출한 경우 동의서를 철회할 수 있는 방법은 토지 등 소유자가 철회서를 직접 작성하셔서 공모 신청 기간 내에 직접 제출한 경우만 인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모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자는 토지 등 소유자 중에서 전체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받은 대표자가 신청하며 대표자가 다수일 경우 가장 많은 동의서를 받은 대표자의 동의서만 인정을 합니다. 그 외에 징구한 동의서는 합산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삼일 아홉 시부터 구월 이십칠일 십팔 시까지 총 오 일간이며 평일은 근무 시간 내에 제출하셔야 합니다. 접수처는 성남시청 서관 오 층에 위치한 도시개발 행정과이며 제출 방법은 제출 서류를 모두 갖추어서 대표자가 직접 방문하여 제출하셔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다음 발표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이렇게 이십오 일 발표한 이후에 빠르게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는 어, 분명히 이제 주-, 저희가 이제 놓치는 부분들에 대해서 주민 의견을 좀 수렴해서 또 더 좋은 어떤 그런 방향으로 좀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입니다. 일단은 현재 이제 이십오 일 발표된 어떤 그런 평가 기준에서 어, 주민 동의에 대한 평가는 예, 지금 오십 퍼센트가 십 점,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가 육십 점으로 지금 배정이 되었고요. 어, 일 퍼센트당 일 점 일 점 정도 차이가 나서 십 퍼센트 정도면 예, 이제 십 점 정도, 십일 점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주환경 개선의 시급성 부분은 여섯 개 항목 중에 세 개 항목 이상만, 어, 해당되면 예, 다 이제 육 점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시기능 활성화 필요성 부분에 있어서는 어, 건축 계획을 저희가 이제 뭐 배치도부터 뭐 이런 것들을 다 제출하라고 하게 하면 또 이게 이제 단지 간, 또 구역 간 준비하는 수준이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또 형평성, 그 어떤 뭐 이제 그 뭐 퀄리티에 대한 부분들이 또 많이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굳이 업체를 끼지 않아도 그냥 주민분들께서 그냥 간단하게라도 하시면은 이제 제출 그 문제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점수에 넣지 않았고, 다만 이제 그 나머지 어떤 배점 항목에 대해서는 어 그 저희가 이제 시-, 선도지구 신청 구역을 이제 그 설정하는 과정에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항목도 있고 받지 못하는 항목도 있지만 그거 그 외에는 이제 사업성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하고 싶다라고 해서 선도지구를 성남시에서 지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결국에는 선도지구의 어떤 정책적 목표가 어떤 도시기능 활성화라든지 모범사례 전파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했을 때 그 성남시나 분당 신도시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찾고자 저희가 이제 이런 부분을 배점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어, 신청하실 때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택 단지수나 참여 세대수 부분에 있어서 어, 저희가 판단할 때는 그 결국에는 동의율이라고 하는 게 오백 세대, 천 세대의 동의율 확보하는 거하고 이천 세대, 삼천 세대 동의율 확보하는 건 분명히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단지수보다는 세대수의 어떤 비중을 조금 더 두고 지금 이렇게 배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업 시행 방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조합 방식으로 했을 때는 가점이 없지만 어, 신탁 방식의 사업 시행자 방식, 그리고 어, 일반적인 조합 방식에 지금 특별법에 나와 있는 총괄사업 관리자 제도를 의무적으로 둬서 사업 추진하는 방식, 그리고 엘에이치 재건축 형태인 이제 공공시행 방식으로 하면 가점을 주는 것으로 지금 잡았습니다.